야, 이거 뭐고 이거 완전 대공사네. 자, 한번 가보자.
전국에 계신 코리안 파머 석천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기는요 경남 합천군 봉산면 양지리인데요. 내 친구가 땅을 저 위에 포크레인 데까지 오천 평을 사가지고요, 지금 이 일 반 삼 일 동안 요 길을 닦고 요 밭을 정리해 가지고 나무들을 심을 예정입니다. 예, 공사를 대단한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. 야, 여사일이 아닙니다. 지금 여기서 그거는 폭은 일 미터, 이 미터, 삼 미터, 삼 미터 정도 폭이 되겠는데요. 포장은 아마 삼 미터 빼 안 해줄 겁니다. 지금 길은 삼 미터 길 내놨고요. 요 밑에 파이프를 묻어놓은 것 같던데, 와, 제끼 뿐. 저거는 나무 좀 벚나무 같은데요. 아, 저 친구하고 포크레인 기사님인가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진영이야 이거. 어, 박사장. 어, 이거. 야, 상규야, 니 할 때 파이프도 같이 묻어볼까 이더나. 내가 오미 생각이 그래.
뭔 파이프?
내가 물 배수 이 밑으로.
물, 물 우리 다 해놨다. 아, 배수?
아, 그 배수다.
어?
여기서 물을 뭐 하던 거 어떤 자구정간 감을 때 물을 그거 하이 이거 이미 작업할 때.
아, 근데 저 옆에 지금 호수는 좀 옮겨 수도꼭지 저 위에 올려놨잖아.
이, 아, 그랬나? 이거는 무슨 그거고.
아, 옛날
어. 야, 씨, 길 다 차지해보고 뭐. <laughs> 자, 우생각 통행 그거는 떼야 되니까. 아, 오늘 공사 아, 갔나? 동현이 너 기사 있나?
여기 있잖아.
어, 진영이 아이가. 아, 나는 저자 그
착각을 했나 보네.
억술 닮았다. 그 내가 그 산초 니심을 해 진영이.
아, 진성이.
진성이 그래. 아, 어, 그래 진영이.
야, 진성이가 좀 키가 좀 적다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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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아니 나는 그래 막 이래.
진짜 내 착각했다. 와, 나 저 밑에서 볼 때, 어, 진성이 왔나 이래 생각하고 그냥 그거 했는데, 와, 미안하다 이거.
아니 눈이 자, 저쪽 보이는 저 산이 아까 올라갔던 산입니다. 거의요, 어, 한 이 일 반 동안 이래 해도요, 어, 길 내는데 시간을 다 투여하고요. 밭에 내년에 제피나무를 심든지 산초나무를 심으려고 계획을 했는데요. 어, 그거 하려면 다시 추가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 작업장에서 내려왔으니까요. 마쳐야 되겠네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쭉.